이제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토니 스타크보다 이제 상위 티어가 나오고 거기다 이 친구 너프까지 먹으면서 순위가 많이 내려갔다는 그런 슬픈 이야기. 메테오 스트라이크라는 버튼이 생겼는데 이걸 써주면은 하늘로 레이저 쏘면서 여태까지 제가 뭐 실방 또는 영상에서 단 한 번도 공개하지 않았던 여태까지 제가 거의 한 이만 로벅스, 여태까지 이만 로벅스를 넘게 질러오면서 얻었던 캐릭터들, 그런 캐릭터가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사기고 어떤 게 구데기고 이런 거를 오늘 다 풀 거예요. 일단은 이번에 탑텐을 선정했는데 탑텐 말고도 진짜 사기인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아요. 무조건 이제 탑 원, 투 이런 친구들 이제 무조건 사기인 게 아니라 탑텐도 이제 엄청난 사기이기 때문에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쭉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설치한 거는 미나라는 애인데 얘는 이제 광역 출혈이에요. 네, 광역으로 출혈 주는데 이번 순위권에 없습니다. 어, 얘도 이제 사기긴 한데 약간 다른 애들이 더 사기라 가지고 이번 순위권에는 없어요. 일단은 그래도 이 미나라는 캐릭터는 탑텐 캐릭터를 쓰기 위해서 무조건 필요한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일단 스폰했습니다. 뭐 대충 이 정도 말하면은 아마 감이 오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첫 번째 탑텐 캐릭터는 바로 네즈코입니다. 일단 네즈코의 공격 스타일은 광역이거든요. 광역인데 이제 약간 조건이 붙습니다. 이제 그 조건이 뭐냐, 이 올타디가 원작 발령을 이제 시게 해버린 바람에 네즈코가 상대방이 출혈이 없으면 못 때려요. 네. 원래 원작에서도 약간 포결이라 그래가지고 피로 공격하는 그런 기술이 있는데 이제 올타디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출혈이 없으면은 못 때립니다. 일단은 지금 네즈코가 공격을 못해요. 앞에서 얘가 다 없애. 네즈코는 물론 출혈 스택이 있어야 된다는 그런 약간 치명적인 단점이 있긴 하지만은 높은 딜량에다가 거기다가 지금 보시면은 범위예요. 공격도 이제 범위 공격이라 가지고 굉장히 진짜 고평가를 받는 캐릭인데 얘를 왜 탑텐에 놨느냐. 일단 네즈코는 내가 봤을 때는 원래 자체 성능은 탑텐보다 훨씬 높아요. 그런데 네즈코를 쓰려면은 요런 이제 요런 출혈 캐릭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아주 치명적인 단점, 올타디에 있는 출혈 캐릭이 하나같이 딜량이 진짜 약하기 때문에 네즈코에다가 출혈 캐릭터 이렇게 하면은 캐릭터 칸 두 칸 차지하거든요. 네즈코가 일 점 구 인분하고 출혈 캐릭터가 영 점 일 인분 하는 약간 그런 느낌? 네. 능력치가 좋은 만큼 페널티도 있기 때문에 탑텐으로 선정했습니다. 일단은 구 위 캐릭터, 구 위 캐릭터는 이게 워낙에 유명한 거라 가지고 많은 분들 아실 거예요. 구 위는 바로 이 친구입니다. 일단 설치해. 설치하고 바로 만렙까지 찍어줄게요. 구 위는 코요테 스타크, 일명 토니 스타크입니다. 이 코요테 스타크라는 친구는 이게 유튜브에서 워낙에 너무 유명한 친구라 가지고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로 많은 뭐 유튜버분들 그리고 많은 이제 고수분들, 유저분들이 이 토니 스타크가 사기다, 엄청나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얘가 왜 구 위냐? 솔직히 이게 토니 스타크는 진짜 무난무난해. 정말로 이제 무난무난하게 모든 게 다 좋은 캐릭인데 얘보다 약간 상위 티어 애들이 있어요. 이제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토니 스타크보다 이제 상위 티어가 나오고 거기다 이 친구 너프까지 먹으면서 순위가 많이 내려갔다는 그런 슬픈 이야기. 그리고 여덟 번째 에이스인데 내가 막상 에이스가 없어. 그래가지고 리뷰를 못하거든요.
네, 에이스는 그냥 다음번에 얻으면은 <laughs> 입혀하는 걸로 하고, 네, 그냥 여덟 번째가 에이스다. 이 정도만 알아주세요. 다음 캐릭터는 공중입니다. 다음 캐릭터는 이렇게 설치해줄게요. 칠 위는 오성 브로리입니다. 일단 이 브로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쓰면 안 돼. 얘는 이렇게 풀강, 풀강을 찍고 잠깐 동안 이제 감상할게요. 일단 이 오성 브로리, 레전더리 브로리를 칠 위로 선정한 이유는 일단은 광역 공격. 아까 네즈코는 출혈이 있는 상대만 때릴 수 있었는데 이 브로리는 모든 범위에 아무런 제약 없이 자유롭게 이제 광역 공격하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티어라고 생각을 해요. 대신에 이제 딜량이 오성치고는 굉장히 낮다는 거. 어. 진짜 공격력이랑 공속만 보면은 얘를 왜 쓰나 싶은데 이 넓은 범위가 전부 다 이 범위 안에 전부 다 딜이 들어갑니다. 범위로 먹고 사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일단은 보스 나왔는데 얘가 보스한테는 굉장히 약하거든요. 네, 얘는 약간 잡몹 처리용이라 가지고 보스는 그냥 스타크 갖다가 이겨줄게요. 오케이, 육 위는 후지토라는 친구예요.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생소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왜냐면은 얘가 상점에서 진짜 안 나와. 어, 뽑기에서 나와야지 뽑는데 진짜 겁나 안 나와요. 저도 이제 굉장히 힘들게 한 사 일 정도? 네, 그 정도 이제 존버를 타가지고 겨우겨우 얻은 기억이 있는데, 뭐 아무튼 일단 이 후지토라는 친구는 얘도 강화를 한 오 강 정도? 그 정도 가능하고요. 초반 공격은 그냥 요겁니다. 네, 이렇게 약간 하늘로 레이저를 쏘고 나서 meteor 같은 걸 소환하는데 이거 약간 광역 같죠? 이렇게 약간 범위가 있으니까는 광역같이 보이긴 한데 이거 단일입니다. 어, 이거 단일이야. 진짜 단일이야. 그래가지고 얘가 초반에 진짜 상당한 구데기예요. 진짜 디오코 구데기. 초반 방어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얘는 절대로 절대로 초반에 쓰시면 안 되고요. 이 강을 찍어주면은 범위가 돼요. 범위.
반동이다!
그냥 범위가 됩니다. 이 강부터. 이런 캐릭터들은 약간 이렇게 부채꼴 모양의 범위가 있는데 가끔 가다가 아주 가끔 가다가 분명히 이제 범위 공격을 맞는데 부채꼴 모양이 없는 캐릭이 있어요. 자, 그런 캐릭터는 그냥 이 범위 안에 모두 다 때리는 거예요. 메테오 스트라이크라는 버튼이 생겼는데 이걸 써주면은 하늘로 레이저 쏘면서 네, 이렇게 meteor로 광역 공격을 날립니다. 이게 진짜 이펙트만 보면은 진짜 끝판왕이야. 바로 다음 캐릭터로 넘어갈게요. 자, 지금 몇 위냐? 오 위인가? 아무튼 오 위 캐릭터는 미호크입니다. 미호크. 일단 미호크가 오 위인 데에서 굉장히 의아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일단 진정으로 들어봐. 솔직히 미호크 사기 맞아요. 어, 사기 맞는데 나머지 일, 이, 삼, 사 위, 일, 이, 삼, 사 위 캐릭이 얘보다 더 사기입니다. 일단 우리 미호크 같은 경우에는 범위가 딱 봐도 진짜 엄청나죠. 물론 이제 소환비용부터가 약간 좀 정신 나갔긴 한데 범위는 뭐 말할 거 없죠. 내가 알기로는 미호크가 풀강을 찍게 되면은 올타디에 있는 가장 넓은 사거리를 가진다. 가장 넓은 사거리 이제 백이십. 그 정도로 사거리는 진짜 끝판왕이라.
다음은 사 위 캐릭터. 근데 사 위 캐릭터는 이게 공동 사 위예요. 사 위 캐릭터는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가 바로 이 사네미. 어, 바람의 목 쓰는 애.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 코요테 스타크. 이번에 나온 신캐인데 코요테 스타크의 상위호환 버전. 능력치는 제가 레벨을 조금 많이 안 올려놔가지고 네, 삼십팔 렙. 데미지는 칠백이십에다가 공속이 삼 점이에요. 토니 스타크 육십 레벨짜리가 데미지 팔백에다가 공속이 오 초였나? 토니 스타크 안 좋다는 말이 아니라 얘가 더 사기예요. 네, 약간 상위호환 버전. 아까 공동 사 위라고 했죠? 자, 나머지 캐릭터. 자, 또 다른 공동 사 위 캐릭터는 바로 사스케입니다. 자, 사스케도 이렇게 풀강 찍어줄게요. 일단 이거 내 생각인데 이 사스케는 사네미랑 굉장히 비슷한 캐릭이에요. 일단은 뭐 쓰는 용도도 똑같고 사거리 비슷하고 공속 비슷하고. 그런데 여기에서 취향이 갈리는 딱 하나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야. 사스케는 사네미보다 강화 비용이 저렴해요. 사네미는 강화 비용이 비싼 대신에 최대 딜량이 높습니다. 약간 좀 취향에 따라서 갈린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 비용이 저렴한 걸 쓰고 싶다. 그럼 이제 사스케. 아니면은 업그레이드 비용이 비싸도 딜량이 센 걸 쓰고 싶으면은 그냥 사네미 쓰면 되겠습니다. 딱히 뭔가 더 좋다 그런 거는 모르겠고 어 그냥 취향 차이입니다. 삼 위 캐릭터는 이것도 워낙에 또 워낙 유명한 캐릭터가 많아가지고 일단 삼 위 캐릭터는 부르마입니다. 얘는 한마디로 그냥 부동산이야. 어 그냥 한마디로 약간 모두의 마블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깔아놓고 업그레이드하고, 자, 여러 마리 최대죠. 이렇게 해놓고 스테이지 스킵하면은 와, 만 사천삼백 원. 진짜 역시 부르마다. 돈을 줘요. 어, 한 웨이브가 끝날 때마다 돈을 주는데 이게 여덟 마리가 전부 다 풀강으로 되면은 그냥 한 턴에 만 원 넘게 줍니다. 필수예요. 어, 무조건 사세요. 이유 없어. 그냥 얘는, 얘는 무조건 필요한 애야. 일단 이 미호크도 원래 얘가 강화 안 했거든요. 자, 미호크를 이렇게 만렙을 찍어보면은 사거리가 네, 이 정도입니다. 앞으로 이 정도, 뒤로 이 정도. 이렇게 울타리에서 가장 넓은 사거리 백이십이기 때문에 진짜 사거리가 말도 안 돼요. 이렇게 길어. 일단 이 위는 데스노트입니다. 이래 키라. 비용이 진짜 상당히 굉장히 많이 비싸요. 굉장히 비싼 그런 고급 유닛이기 때문에 이 부르마가 꼭 필요하고요. 데스노트의 딜량을 보시면은 딜량이 이만 육천으로 굉장히 말도 안 되는 딜량이 있는데 데스노트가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 있는 노트, 데스노트도 이제 사거리가 백이십이거든요. 근데 미호크 만렙이랑 똑같아요. 범위 백이십 안에 있는 모든 적들한테 이만 육천의 딜이 들어갑니다. 무한모드용이에요. 무한모드 전용 캐릭인데 이게 성능이 워낙에 사기라 가지고 네, 이 위에 넣었습니다. 이게 데스노트도 버프의 효과를 받거든요. 네, 딜량 어디까지 올라가 볼게요. 데스노트 딜량 칠만 팔천. 딜량이 정상이 아니죠. 네. 자, 일 위 캐릭터입니다. 일 위 캐릭터는 엘빈입니다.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건 아닌데 버퍼입니다. 그러니까 뭔 소리냐? 이 엘빈은 공buff를 주는데 공buff를 줬을 때 이 캐릭터의 능력치, 제가 쓰는 미호크 같은 경우에는 딜량이 육백오십인데 엘빈 버프가 적용이 되면은 이 범위 안에 있는 모든 아군이 딜량이 무려 세 배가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못 들은 거 아니에요. 삼십 퍼센트 아니고 세 배예요. 세 배. 이것도 엘빈도 이제 꿀팁이 있어요. 엘빈도 꿀팁이 있는데 엘빈이 엘빈한테 버프를 줄 수 있어요. 일 번 엘빈이 이 번 엘빈한테 이런 식으로 버프를 주면은 주는 버프의 양이 훨씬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이 버프가 약간 중첩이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엘빈이 이제 유닛들한테 이런 식으로 버프를 주면은 미호크의 공격력이 네, 세 배가 되었습니다. 엘빈 여덟 마리를 갖고 한번 실험해봤는데 아무리 중첩하려고 해도 정확하게 세 배까지 올라오고 그 이상은 안 오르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은 앞으로도 이제 올타디 코드를 포함해서 올타디 영상들 그리고 다른 로블록스 게임들 영상 올라오니까는 알람 설정해두시면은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 녹화 끝. 여기서 컷.